풍선을 이렇게 불어서 놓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휘리릭 하고 날아갈 겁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풍선이 날아가는 것은 그 속에 로켓이 날아가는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이 빨대와 낚싯줄과 풍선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까요?
과연 이 속에 어떤 원리가 숨어 있는 걸까요?
여러분, 풍선 속에 공기가 들어있었죠? 이 풍선 속에 있던 공기가 풍선의 입구를 통해서 나오면서 힘을 발생시키고 그 힘에 의해서 풍선이 앞으로 나가게 된 것입니다. 풍선에서 나오는 공기의 힘을 우리는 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작용한 힘에 대해서 풍선이 앞으로 나간 것을 우리는 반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처럼 풍선이 앞으로 나간 것은 로켓의 발사 원리와 같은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 적용된 것입니다.
도대체 왜 그런 건가요?
네, 여기에도 그만큼 뒤로 멀리 밀려날 것이고 약하게 밀면 뒤로 조금 밀릴 것입니다. 즉, 내가 준 힘의 크기만큼 내가 영향을 받아서 반대 방향으로 힘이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뱅글뱅글 돌아가는 깡통. 도대체 왜 그런 거죠?
이 깡통이 돌고 그 반대 방향으로 깡통이 움직이
팡팡 요원들 도대체 뭘 본 거죠?
어, 이것은 로, 로...
페트병만 있으면 멋진 로켓을 만들 수 있어요.
아니, 이 로켓이 페트병으로 만든 거라고요?
서울 금동초등학교 친구들이 로켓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겠다는데요. 그럼 다 같이 배워볼까요? 재료로는 페트병 두 개, 고무고깔, 고무찰흙, 테이프, 로켓 날개 등을 준비합니다. 우선 두 개의 페트병 중 하나의 아랫부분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잘라낸 페트병 속으로 또 다른 페트병을 일직선이 되게 껴준 후 페트병이 빠지지 않도록 테이프로 잘 붙여줍니다. 로켓이 앞으로 잘 날 수 있도록 주고 고깔을 씌워주면 몸체 만들기는 끝! 이제 로켓의 비행 방향을 결정하는 날개를 페트병의 옆면에 일정한 간격으로 붙여주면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물로켓 완성!
자, 이제 빨리 쏴봐요. 아하, 연료. 근데 뭘 넣죠? 로켓의 연료가 물과 공기라고요?
네, 맞아요. 못 믿겠다고요? 그럼 물과 공기를 넣어 로켓을 한번 쏴볼까요? 자, 다 함께 카운트다운을 외쳐주세요. 와우! 발사 신호와 함께 시원스럽게 날아간 로켓! 과연 로켓이 날아간 거리는 얼마나 되죠?
육십팔 미터요.
페트병으로 만든 물로켓이 날아간 거리는 무려 육십팔 미터.
우와, 이렇게 멀리까지 날아갈 수 있는 거죠?
네, 여러분 이 페트병 속에 물과 함께 공기를 넣었죠? 공기를 넣으면 페트병에 압력이 가득 차게 됩니다. 그 순간에 페트병의 입구를 열게 되면 물과 함께 바로 공기가 뿜어져 나오는데 이 공기에 대해서 물의 힘을 더 줌으로써 이것은 멀리 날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페트병 속에서 나오는 물이 바로 작용의 힘이고 그에 의해서 로켓이 앞으로 나간 것이 반작용의 힘입니다.
물이 중 로켓 쏘기 대결! 로켓과 오백 씨씨의 물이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각 팀의 판단에 따라 공기의 양과 각도를 조절해서 육십 미터 떨어진 과녁에 가장 가까이 쏘는 팀이 승리하는 것. 네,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마지막 점검을 끝낸 양팀의 첫 번째 주자들. 아, 긴장감마저 흐르는데요. 경기 시작됩니다. 과녁을 넘어선 양팀의 로켓! 응원 열기가 더욱 뜨거워지는 가운데 두 번째 주자들의 로켓이 발사됐습니다. 아, 정말 아깝네요. 모두의 시선이 로켓을 향한 가운데 드디어 마지막 로켓까지 착륙 완료! 과연 어느 팀의 승리로 돌아갈 것인지 로켓의 위치를 확인하고 점수를 집계한 결과는?
자, 오늘 과녁 맞추기의 승리는 상상팀!
네, 팡팡팀 여러분도 잘해주었습니다.
자, 오늘 로켓 발사 잘했죠?
네!
자, 마지막으로 오늘 로켓의 발사 원리가 뭐라고요?
친구들도 이제 다들 알겠죠?
드디어 날.